안녕하세요. 강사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웹 모바일에서 애니메이션이 적용되는 햄버거 메뉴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햄버거 메뉴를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미 제작되어 있는 햄버거 메뉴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GitHub라는 곳이고요. GitHub에는 여러 가지의 오픈소스가 관리되고 오픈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럼 여기서 저는 햄버거 메뉴라고 하는 부분을 검색을 해서 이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GitHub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조금 생소하고 사용하는 방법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역시 조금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요. 제 얘기를 잘 듣고 따라만 하시면은 충분히 영어를 모르셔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햄버거 메뉴가 어떤 것들이 제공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햄버거 메뉴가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런 것을 뭐 세 줄이 있는 이 부분을 햄버거 메뉴 혹은 빵 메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클릭하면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원하는 것을 그대로 적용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운로드 해볼까요? 자, 밑에 usage라고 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죠. 다운로드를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소스가 제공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소스에는 어디에도 이미지를 사용하는 부분을 찾을 수가 없어요. 모두 다 CSS로 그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디로 가는 고 하니 모든 GitHub에는 GitHub 소스를 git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지만 이 우측에 초록색 버튼을 보시면 다운로드 zip 파일 이렇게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햄버거 메뉴를 다운로드 받으면 이와 같은 구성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dist라는 부분을 우리는 들어가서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운로드를 하고 나서 바로 dist라는 폴더를 들어가시면 돼요. 다른 거를 잘 모르신다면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자, dist를 들어가서 HTML 파일 그리고 햄버거 CSS가 이렇게 minify가 된 것과 minify가 되지 않은 것 두 가지가 있고요. 이 HTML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시면은 사용하기 좋도록 이렇게 예시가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이죠. 클릭을 해보면 각각의 애니메이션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이 마음에 드시나요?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보면 될 텐데요. 저는 이 녀석이 좀 마음에 드는데요. 햄버거 collapse예요. 저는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 collapse. 자, 그러면 제가 임시로 햄버거 collapse를 사용하기 위해서 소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Sublime으로 한번 열어보죠. Sublime으로 열어보시면은 아까 제가 찾았던 부분이 바로 여기였어요. 136번째 줄에 있네요. 자, 그리고 코드라는 태그를 통해서 햄버거 collapse라고 나타내주고 있죠. 우리에게 필요한 소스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붙여 넣으면 되는 거죠. 필요한 부분이 또 있을 거예요. 필요한 부분이 hamburger.css죠. 자, 이 부분을 CSS 폴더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 놓고 당연히 연결을 해야 되겠죠. 링크 태그를 통해서 CSS에 햄버거 메뉴를 나타낼 수 있는 CSS를 연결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이와 같이 나오는데요. 클릭을 해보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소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보시면 여기 또 하나 필요한 것이 있어요. 가장 끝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립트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스크립트의 태그를 제외한 내부의 JavaScript 소스를 블록하여 복사한 다음 JS 폴더에서 hamburger.js라고 해서 파일을 하나 만들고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스크립트를 연결을 해야 되죠. 잠시만요. 조금 키워볼게요. 자, 이와 같이 연결을 해야 되겠죠? JS의 hamburger.js 이렇게 연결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웬만한 것들이 연결이 됐을 거예요. CSS도 연결이 됐고, 그리고 JavaScript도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확인. 클릭하면 변하는 것이 보이나요? 조금 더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자, 적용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내비게이션에 임시로 달아놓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내부 태그를 사용해서 메뉴를 여기다 넣고요. 여기다가 내비라고 이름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로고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로고는 일반적으로 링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링크도 하나 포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SS를 작성을 하기 위해서는 클래스나 ID 값이 필요하죠. 그리고 이렇게 태그별로 클래스로 이름을 붙이게 되면 조금 더 사용하기 수월합니다. 저는 여기에 내비라고 붙이고 그 이하에 로고라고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링크도 있죠. 혹시나 사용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내비에 로고에 링크라고 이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내비, 로고, 링크 이렇게 세 개의 단어가 조합이 이렇게 하이픈으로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하이픈으로 연결된 것을 소위 kebab case라고 합니다. 자, 내비게이션 간단하게 한번 CSS 여기다가 넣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임시 작업이기 때문에 모든 태그에 대해서 마진과 패딩을 없애주고요. 내비에 대해서 속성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치죠. 위치는 항상 모바일은 요즘엔 따라오는 게 설정을 하게 되죠. 0이고 left 0이고 그리고 넓이는 100% 지정을 해야 될 겁니다. 높이는 대충 70픽셀 정도 하고 백그라운드는 흰색 적용을 하고요. 흰색 때문에 혹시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임시로 bottom에다가 1픽셀짜리 라인을, 회색 라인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임시로 확인. 자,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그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잘 보이지 않으실 분들에 대해서도 고려하기 위해서 제가 모바일 버전으로 조금 변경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버전을 위해서는 viewport가 필요해요. viewport를 먼저 설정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viewport를 추가하기로 하죠. 자, 모바일용 viewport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보죠. 자, 이렇게 설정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잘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그런 다음에 로고의 위치 그리고 빵 메뉴의 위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70픽셀이 너무 크다면 조금 줄여볼 만도 하죠. 로고의 위치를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는 로고가 이름이 내비의 로고였어요.
H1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H1은 block element죠. Block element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block element를 깨겠습니다. Inline block으로 깨고요. 그리고 포지션을 통해서 해당 좌표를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5픽셀 그리고 left 10픽셀 적용하면은 이와 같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위치를 약간 가운데 정도 올 수 있게끔 조정을 하면은 한 13 정도. 빵 메뉴의 위치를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빵 메뉴는 m 햄버거. 제가 임의로 이렇게 클래스를 추가해서 포지션을 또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는 top은 일단 0픽셀 0만 넣고 right 중심으로 해서 10픽셀 정도 안으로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적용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것도 조금 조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가운데 위아래로 잘 정렬이 될 수 있도록 변경을 해 볼게요. 조금 뒤로 물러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은 이 녀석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역들이 있어요. 이것은 아까 우리가 연결했던 CSS의 햄버거를 결정해 주었던, 이미 설정했던 이 부분 때문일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설정하지도 않은 그런 속성들이 반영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우리가 덮어써서 변경을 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3픽셀 그리고 right은 0 좌표를 결정하면 자, 이와 같이 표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A 태그에 underline이 나와서 귀찮으신 분들은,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깔끔하게 underline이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는 이걸 클릭을 했을 때 이거 꽉 차게 한 장 나왔으면 좋겠어요. 거기 위에다가 모바일 메뉴를 쭉 나열하면 되겠죠. 그러면 나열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iv가 하나 필요하죠. 그리고 얘는 menu wrapper라고 적어놓고 이 안에 UL이라고 적어놓고 임시로 적어놓을게요. Facebook 트위터 이렇게 두 개의 메뉴를 넣어놓고 얘네들이 한 화면에, 모바일의 한 화면에 꽉 차게 나와 있는 것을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position fixed라고 적고요. top은 0, left 0. 좌표를 끝에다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겠죠. 자, 근데 우리는 아까 내비게이션에도 fixed라는 것을 넣었기 때문에 같은 layer가 같은 좌표를 찍고 있어서 우선순위를 좀 결정해 줄 필요성이 있어요. 자, 우선순위를 결정하기 위해서 미리 임시로 이곳은 100 정도를 주고요. Z-index 값 100을 주고 이 부분은 110을 혹은 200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경이 필요하겠죠? 백그라운드는 검은색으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고요. 넓이도 지정해야 되겠죠? 100% 그리고 높이도 100% 이렇게 지정을 하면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이렇게 나오게 되죠. 새카만 화면으로 보이게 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메뉴는 뭐 어떻게 나온다 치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것은 햄버거 메뉴를 눌렀을 때 이 화면이 나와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X 버튼을 눌러서 이 메뉴를 또 닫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햄버거 메뉴의 Z index 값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자, Z index 값은 150이라고 주고 확인. 자, Z index 값이 제대로 먹지 않는 것을 봐서는 다른 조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시 HTML 한번 볼게요. 자, 햄버거가 내비게이션 내부에 있기 때문에 사실 Z index 값이 내비게이션에 종속되어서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러면 좀 반전을 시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200보다 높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250 정도 주면 어떨까요? 다시 한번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은 100이에요. 그걸 위를 덮어야 하는 메뉴 wrapper는 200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나타나야 되는 햄버거 메뉴는 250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나타나지가 않아요. 자, 이것은 문제점이 있어요. 어떤 문제점이냐면 햄버거 메뉴가 내비게이션 내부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위치를 변경할 수 있도록, 그리고 layer 간의 우선순위가 제대로 위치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그 위치를 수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햄버거 메뉴를요, 저는 외부로 한번 빼볼게요. 아니다. 햄버거 메뉴를 내부에다가 넣어놓고 햄버거 메뉴를 감싸고 있는 내비게이션의 z-index 값을 일단 초기화하기로 하죠. 초기화했어요. 그리고 햄버거 메뉴 내부에 z-index 값이 들어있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z-index 값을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에는 z-index 값이 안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한번 햄버거 메뉴의 z-index 값을 변경을 해볼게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 확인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 이렇게 볼게요. 제가 이걸 검은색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이 검은색을 푼다면 어떻게 나올까요? opacity를 한번 줘볼게요. 이 부분에 opacity 0.07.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클릭을 했을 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미 바깥에 나와 있는데도 모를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 위에 올라오지 않는 것은 확인이 됩니다. 제가 봤을 땐 이 햄버거 메뉴의 위치의 특성상 햄버거 메뉴는 독립으로 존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햄버거 메뉴 다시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햄버거 메뉴가 여기 있죠. 저는 여기다가도 fixed라는 속성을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치는 그대로 이렇게 결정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내비게이션 내부에 종속되지 않은 햄버거 메뉴가 이렇게 별도로 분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선순위를 다시 결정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알아보기 쉽게 햄버거 메뉴 말고 그 위에 덮어쓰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 opacity를 줘볼게요. 0.5 정도 줘보고 그리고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 클릭, 클릭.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메뉴가, 햄버거 메뉴가 시커먼 색깔이라서 잘 보이지 않는데요. 제가 이것을 흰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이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안에 보시면은 개발자 도구를 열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을 보시면 세 칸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각각의 세 칸은 자, 이렇게 before, after 그리고 그 자신이 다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백그라운드 컬러도 여기서 지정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것을 흰색으로 바꾼다면 자, 흰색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햄버거의 이너에 대해서 햄버거 inner, before, after 이 부분을 제가 덮어서 추가로 등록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속성을 변경하는 거죠. 자, 백그라운드 적용하면 흰색으로 나오는 거 확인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모습으로 나올 텐데요. 제가 opacity를 다시 제거를 해보고요. 확인하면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출력이 될 거를 예상할 수가 있어요. 메뉴는 이쁘게 가운데로 정렬하면 되는 거고, 우리는 이제 제이쿼리를 통해서 클릭을 했을 때 이 창이 나오고 X를 다시 클릭을 했을 때 사라지게 하는 방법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는 제이쿼리가 필요해요. 제이쿼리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제이쿼리는 간단하게 CDN에서 가져올게요. 제이쿼리 카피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작성할 스크립트를 여기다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버튼을 등록시켜야 돼요. 자, 버튼은 햄버거죠. 자, 제가 하나 더 등록을 할 거예요. 자바스크립트로 접근을 하는 햄버거 버튼이라고 하나 클래스를 추가를 하고요. btn 햄버거.
btn 햄버거라는 변수에다가 저는 jQuery에서 제공하는 selector를 통해서, selector logic을 통해서 이렇게 caching을 해 두고요. 클릭이죠. 클릭 이벤트가 발생되었을 때에 이와 같이 callback 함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callback 함수는 바로 메뉴가 나타나는 것이죠. 자, 그럼 메뉴도 등록을 해볼게요. 메뉴에다가도 이름을 주어야겠죠. 메뉴는 js 메뉴 m 이라고 주고요. 이것을 여기다가 그대로 caching을 해두면은 로딩 될 때 caching이 되겠죠. 이 변수를 통해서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컴마. 일단은 또 한 가지의 필요한 사항이 있어요. 이것이 지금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그런 것도 조금 판단해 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이 검게 지금 나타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처음 초기 화면에서는 보이지 않아야 되겠죠. display none 이라고 해주죠. 그리고 클릭을 하면은 M 메뉴에서 fade in 이라는 jQuery에서 제공하는 method를 사용해서 불러올 거예요. 자, 그럼 테스트. 자, 보이지 않고 있고요. 메뉴가 지금 문제가 조금 있어요. 또 흰색으로 갔기 때문에 이제는 또 보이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클릭을 하면 다시 돌아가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흰색에 대한 부분도 수정을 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 햄버거 메뉴에 active, 햄버거 active라는 것을 넣게 되면은 얘가 열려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넣었다 뺐다 하면서 조정을 해볼 텐데요. 일단은 햄버거 메뉴가 검은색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고 active가 들어가 있다면 흰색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active가 되기 전, active가 된 후에 대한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실까요? 처음에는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클릭을 할 때 active를 넣어주면은 얘가 색깔이 변경이 될 거예요. 변경이 될 건데 변경하는 설정을 여기다 넣어줘야 되겠죠? 그럼 다시 햄버거에다가 우리는 햄버거를 이미 여기 위에서 설정을 했기 때문에 this라고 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add class를 해야 되죠. 햄버거 active 라고 써주고 클릭을 해보도록 하죠. 클릭 했더니 흰색으로 나오죠. 자, 클릭하면은 다시 검은색으로 나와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는 fade in이 아니라 fade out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간단한 로직 하나 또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this라는 키워드를 몇 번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여기에 caching을 해볼게요. 한 번 이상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와 같이 한번 caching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self has class, 클래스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 메뉴가 오픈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클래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하고 동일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클래스가 있니? 라고 물어요. 그리고 있니라고 물었을 때 있을 때와 없을 때예요. 자, 그러면 active를 가지고 있다. true라면 이곳으로 들어오겠죠. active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닫아야 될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는 fade out이 되겠죠. 이미 열려있는 상태니까 fade out이고 이곳에서는 remove를 해줘야 될 거예요. 햄버거 active를 remove 해줘야 되고 여기는 fade in, add class, 햄버거 active 이렇게 지정을 하게 되면은 햄버거 메뉴의 작동이 완성이 됐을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자, 클릭, 클릭. 자, 그러면 남은 작업은 페이스북과 트위터가 나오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URL이라는 부분과 이 부분에 대해서 text align center 적고 컬러는 흰색, 폰트는 20폰트 정도 설정을 하고 padding top은 한 100픽셀 정도 줘볼게요. 확인. 이와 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흰색은 적용이 안 됐어요. 자, 그러면 흰색이 적용이 안 됐다면은 제가 A에다가 직접 적용을 해볼게요. 폰트 사이즈와 흰색 이 부분을 이곳에 넣었습니다. 이걸 보면은 흰색으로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20폰트가 이렇게 작았었나? 30으로 바꾸고 간격도 조정을 해볼게요. li에서 간격, margin, bottom 20픽셀 정도 줘보고 확인. 보시면은 이렇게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조금 더 내려볼까요? 한 200 정도 내려서 확인. 네, 이와 같이 빵 메뉴를 적용을 하고 그것을 클릭했을 때 메뉴가, 모바일을 위한 메뉴가 나올 수 있도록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좀 간단하지 않나요? 간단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하지만 제가 가르쳐드린 이 방법대로 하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는 빵 메뉴를 쉽게 연결 혹은 적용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 이 지금 제가 작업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튜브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가 적용되어 있을 거예요. 그걸 가져가시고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